그 뿅, 뽁뽁이 그거 셔틀런은 알죠?
네.
셔틀런이 힘든 게 아니라 이게 가장 힘든 거예요. 어. 이거는 죽는 거예요. 근데 이거를 십오 회, 십삼 회, 십일 회 홀수로 떨어뜨려. 한 번까지. 그리고 물 맞고 또 짝수로 죽이고. 그런 다음에 이제 후반전 들어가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아까 그 포메이션 그런 훈련하고 슈팅하고 또 거꾸로 한 번 하고. 돈 그냥 버는 거 아니라니까요. 자, 다음.
어, 상근이 괜찮아?
이거 이거 무조건 여기 여기 좋았 여기 좋았고 여기도 좋았고 이거 뛸 때 꼭 안으로 넣어야 된다고 다리를. 사이드 스텝 안으로 넣어야 된다. 안으로.
안으로. 계속 디귿 디귿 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자, 어,
아, 이렇게 뛰고.
사이드 스텝, 사이드 스텝.
빨리, 빨리!
그렇지.
빨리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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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오면 이제 하나야. 쉬어주라. 하나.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그렇지, 빨리 가!
강민아, 성민이 한번 하자!
좋아!
성민아, 더 빨리! 더 빨리!
틀리면 애기 못다.
더 빨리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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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나지 않았어. 빨리 와, 상민이 잡힌다! 상민이 잡힌다! 상민이!
빨리 와, 빨리 와!
빨리 와!
빨리 와!
빨리 와, 빨리 와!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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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.
아, 안 해봤어요.
자.